어두운 말세는 반드시 밝혀야 해요! 나는 세상을 짊어진 자이자 결국엔 떠오를 타오르는 태양이도다!
거친 바람 속에서 쇠맛이 나는군.
저기요.
아무튼 좋은 아침, 점심, 저녁입니다.
안녕하세요. 파이논입니다.
얼마나 조마조마했다고요?
대존잘, 대존잘. 구세주, 구세주.
차분화 우주를 통해 획득할 수 있어.
너 의자가 왜 무너진 거지? 전 준비를 마쳤답니다.
왔니? 아, 어떡해, 나 너무 떨려. 데리고 오기 위해서 아직 피비를 안 봐서. 화질 최고. 와, 이천백육십 피.
그들은 말했다.
기다려. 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
그들은 말했다.
목소리 봐.
고난의 끝이 있다면 내가 바로 구세주일 거라고. 왜? 어째서?
아, 이게 꿈이었나봐. 미친 거 아니야?
절대 굴복하지 않아.
울먹거리는 거 봤어?
절대.
미쳤나봐. 얘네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얘는 피비를 왜 이렇게 뽑았어?
어째서?
와, 로고 암울한 거 보소. 아니, 피비를 씨 왜 이렇게 뽑았어? 다시 보지도 못하겠잖아. <laughs> 와, 투, 투디 전환 보소. 환장한다.
여러 번 피해를 가하죠.
아, 파이논 뽑으러 가는 길. 마음이 무겁다. 새 캐릭터가 나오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무겁지? <laughs> 클릭하여 접속. 우와. 와, 새벽 빛나는 거 봐. 우와.
여러 번 피해를 가하죠.
우와, 워프로, 워프로 이동하는데 이, 이, 이펙트인 거 봤어? 우와. 근데 반디 없는데 진짜 반디 교복 너무 사고 싶어. <laughs> 반디가 없어, 근데. 잠깐만요. 일단 그 결제 태도 좀 보이고 오겠습니다. 여기서 마이데이가 기다리고 있다고.
A few moments later.
재로그인, 재접속. 그, 어, 별의 선물. 아, 체험!
됐고, 개...
Hello there.
아.
서두를 것 없어.
솜씨발이. <gasps> 너무 잘생겼어. 우와.
여명을 밝혀라!
지금 여명 밝히시는 거 맞아요, 그거? 우와.
여명을 밝혀라!
우와.
또 다른 내일을 위해! 부름을 받았습니다. 무수한 불씨의 분노가 이 몸을 불태우리라!
우와.
난 절대 그따위 운명에 순종하지 않아.
목소리 뭐야?
너의 잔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와우. 우와. 와우.
주마!
바스 파이논이 다시 한번 윤내에 들어갔습니다. 마음이 너무 아픈데? 어, 좋아. 성옥도 받았고. 아, 진짜 받을 거 다 받았다. 워프. 성, 오래된 꿈이 사만 이천칠백사십 개가 있네요. 육백삼십구. 육백삼십구야. 아, 떨린다. 어떡하지? 자, 스택이 캐릭터는 이거는 이거는 꽤 뽑았거든요, 몇 번. 근데 히아킨 뽑는다고. 사십. 딱 사십, 다 사십 스택이네. 아, 가자. 별빛 인연은 갑니다. 오십, 육십. 뭔데? <laughs> 정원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칠십. 어? 아니, 이렇게까지 고봉 온다고? 팔십. 왔다. 나 떨려, 어떡해. 파이논 와줘. 제발, 제발. 일, 이, 합창 증식 괜찮 마음에 들어. 삼, 사, 아씨, 오, 아, 깜짝이야. 육.
파이논과 획득할 확률이 올라갑니다.
아! 시작부터 이러면 나 매우, 매우 곤란해.
아무래도 은하열차에 폭죽 천 개를 보내야 할 것 같아.
십. 미쳤구나, 파이논. 이십, 삼십, 사십. 야! 야, 확철인데 언제 올 거야? 오십. 야! 야! 정신 차려! 벌써 지금 백 원 썼는데 지금 백 원이야. 육십. 야! 칠십.
얘 미쳤나봐. 와, 이걸 꽉 찬 고봉으로 온다고? 불효자, 불효자, 미친 불효자. 와, 와, 불효자, 우, 우, 불효자식. 진짜 나빴다, 너. 일단 전광 뽑으러 갑니다. 종강은 십, 이십, 아! <laughs> 삼십, 사십, 오십, 육십. 뭐야? 이거 오성으로 바꿔줘. 내장 주지 말고. 야, 너 완전 고봉 고봉인데? 나 오늘 운이 안 좋나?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 나 여기 안 좋, 여기 터가 안 좋나? 나 지금 여기 나름 의미 있는 데서 하고 있는데, 아, 내가 그 파티를 그래 파이논 파티로 안 하긴 했지. 마이데이시 잠깐 얘가 있어서 안 왔나? 파이논아 얘기를 해봐. 어? 잘생겼네. 열받, 열받게. 아, 아니 이십 회 더 어푸시 획득 가능이래. 이게 말이 돼? 지금 명전했는데 지금 백팔십 연에 지금 명전한 거야. 말이 돼? 지금 제 옆에 있는 인간은 백육십 연에 지금 일 돌 정강을 했거든요? 아, 너 너무 쇼킹하다. 십, 이십. 와! 와, 달성 완료! <laughs> 와, 와, 아저씨. <laughs> 삼십. 한번 뽑아주실래요? 사십. 아, 내가 빨리 나오라는 얘기는 아니잖아. 그냥 단지 오십 대 오십에서 좀 육십. 미친놈이다! 미친놈이다! <laughs> 칠십이다. 칠. 아, 일 돌. <laughs> 가능해? 십, 이십, <laughs> 삼십. 아, 가챠 게임 안 한단 말이야. 여기 모든 운이 좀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사십. 어! 제발! 파이논 와줘! 파이논 와줘! 파이논, 파이논!
일, 이, 삼! 이돌. 오, 다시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언제 와? 문고리 잡고 있는 거지? 육십. 문고리 잡고 있는 거 아니야? 길이를 잃었니? 칠십. 야, 이 자식아! 어, 너지? 파이논이어야 된다. 너지? 파이논이어야 된다. 제발. 일. 오! 삼돌. 비틱이라뇨. 약간 일 번 보셨잖아요. 아, 십, 이십, 삼십. 와, 이거 티켓 진짜 쑥쑥 빠진다. 사십, 오십, 육십. 왔다. 조용히 해. 파이논이야, 파이논이어야 된다. 이게 나와야지. 이게 나와야 잘 나오는 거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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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일, 이, 삼. 오! 사돌. 손잡고 왔니? 어, 두 사람의 콘서트라면. 아, 그건 아니네. 야, 지금 흐름 좋아. 계속 가. 십, 이십, 제발, 제발. 다 왔다, 다 왔다. 삼십, 사십, 오십. 몇 장 안 남았어. 와줘. 육십. 미치겠다. 칠십. 왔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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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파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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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멸. 오, 오, 아, 깜짝이야. 아, 오. 구. 아, 마지막이야. 왜 마지막이야. 십. 잠깐만, 잠깐만. 한번 보고 올까? 잠깐만, 몇, 몇, 몇 시? 어, 손 떨려. 나 잠깐, 잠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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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떨리는데? 어, 한 번만 더 뽑으면 된다. 아, 다시. 할 수 있어, 파이논. 잘 왔어, 지금까지. 너무 잘 왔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십, 이십. 아, 진짜 인생 첫 풀돌인데 한 번 제대로 와줘라. 삼십, 사십, 오십. 그냥 픽돌 날 바야 고봉으로 와라. <laughs> 육십.
칠십. 야, 이게 안 와? 또 고봉이야? 팔십. 닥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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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쳐. 파이널이야 파이널이야. 유종의미 유종의미 깔끔하게 딱 끝내자. 파이널이다. 파이널이지? 파이널이지? 파멸 파멸. 일, 이, 삼. 아씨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사. 와. 그 잠깐 우리의 사이를 잠깐 이제 처음에는 날 실험해 봤던 거였지? 아, 어?
안녕하세요.
미친 이모나 나를 위해서 게파드를 끌고 왔구나. 어? 미친 마지막에 나오면 어떡해? <laughs> 뭐야 파이논 칠 돌? 뭐야? 이게 무슨 일임? 미쳤나봐. 아니 아까 오 돌 때 나왔어야지 이럴 거면. <laughs> 아니 이러면 결국 천장은 그대로잖아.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파이논 칠 돌! 세계 최초 파이논 칠 돌을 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아까 오 돌 때 나오지. 이거 근데 은빛 영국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네. 아 나 풀돌 했다고 이제 확인 사살까지 딱 시켜주는 거지. 너 이제 그만 돌리면 된다. 아, 사랑해. 썬데이 전광 뽑으러 갈 수 있겠네요. 우리 썬데이 전광이 없었는데. 십, 이십. 어라? 어, 나 트리비 일 돌 도전할 수 있어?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육. 아.
힘의 대가로 이 포인트의 비술 포인트를 소모해야 해.
아니 이걸 이렇게 가정방문을 오신다고? <laughs> 아니 이십오 퍼센트 이게 픽돌이 났다고? 아 썬데이 전광 있어야 돼. 우리 썬 어! 어 뭐야 확정인데? 미쳤다. 썬데이가 아! 아 알겠네. 전에 걔 고봉으로 와갖고 미안하다고 썬데이가 지금 <laughs> 사과를 사과의 표시를 지금 나한테 해준 거야. 어 팔십, 팔십이라서 미안하다. 와, 그 사과 받겠습니다, 썬데이씨. 이제 우리 화해하시죠. 미쳤다. 잠깐만, 자나 얼마나 남았지? 어, 팔십칠 원 돌릴 수 있네. 트리비 일 돌 찍먹만 해보고 올까요? 트리비 일 돌이 그렇게 좋다며. 아, 캐리드라 뽑을까? 냅두고? 스택만 올려놓을까? 십. 뚫라도 게이득. 이십. 반천까지만 찍어보자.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이게 안 나온다고? 저기요, 언제 오실 거예요? 아무나 오라고. 칠십. 아무나 와라! 캐리드라냐 트립이냐? 아, 나 완전 영스택이었구나. 참 아까 마지막에 파이널 또 나왔었죠? 완전 영스택이네. 일. 와, 와. <laughs> 저 너무, 왜 이래 오늘? 와, 그 와중에 이것도 받았는데? 레카 광추도 받았는데? 아주 마음에 드는 가차였어. 와, 오십 연, 오십 연 남았네. 이건 쟁여놨다가 나중에 그 캐리드라 가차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설명해준다. 은빛 영혼을 획득했습니다. 그래서요? 아, 두 개가 은, 금빛 영혼 하나야. 쓸데기 없는데?
의지를 담아 끝까지 나아가겠어요. 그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말이죠.
내가 널 위해서 다 해놨단다. 장착하고 내가 너를 위해 모든 걸 준비해놨어. 누나. 됐고, 장신구는 이제 이따 해주면 되고요. 세상에 내 인생 첫 풀돌이라니. 너무 뿌듯하다. 어떡하지 파이논? 고마워 와줘서.
열차의 궤적은 뭇별과 이어져 있어.
왜 우리 파이논은 말을 안 한 걸까? <laughs> 파이논 나하고 얘기하기 싫니?
실버메인 처리대와 벨로보그가 영원토록 건재하길.
영혼의 속삭임은.
트리비 일 돌. 트리비 근데 정광 없는 트리비 일 돌. <laughs> 미샤도 언제 풀돌 된 거야?
요청의 모든 그림자는 나일 수도 있어.
끝! 저는 이제 파이논과 해피 성미물작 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오, 좋아요.